자, 안녕하십니까, 유광섭입니다. 5월 31일, 자, 마지막 주간이죠. 5월달 마지막 주 금요일자 부산 이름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좀 특이하게 고려될 사항이 지금 제주도에서 제주가 이제 다음 주부터 금요일날 한 개 경주가 추가가 되죠. 그런 측면의 변화가 있고 다음 주부터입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지금 월요일날 폭우로 인해서 그건 지대가 높아갖고 비가 오면 아주 바람까지 동반되고 그래서 조교를 제대로 못했다고 합니다. 29마리인가 이렇게 나와서 조교하고 말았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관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지난주도 어떻든 간에 적중을 좀 어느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주, 일요일 마지막 경주인가요? 또 승부경주로 정해서 제대로 성공을 했습니다. 한방주력이었죠. 5.8배. 나름대로 이제 계속해서 마지막 경주 승부경주 가겠다. 저는 뭐 끝까지 미리 파고 또 파고 해서 마지막 경주만큼 이기는. 그래서 일요일, 뭐 금요일 토요일은 마지막 경주 못 맞췄는데 일요일을 배당이 작더라도 5.8배 한 방으로 소주값을 말아놨다는데 저도 조금 했습니다. 기분이 좀 마지막 경주 맞히니까, 특히 일요일 마지막 경주 맞히니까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오늘도 부산도 나름대로 마지막 경주는 꼭 마치도록 하겠다. 이렇게 그런 점을 누차 강조드리고, 한방승부의 여파가 이제 계속해서 좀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제가 이제 예생각을 해서 승부 주간이라고 그런 표현을 하는데 제가 한 번 해보고 지금 딱 두 번째 이번 주로 가겠습니다. 몇 개월 전에 제가 한 번 했었는데 이번에 또 승부주간 가는 이유는 나름대로 <laughs> 또 좋아하는 마필들이 나오고 눈에 띄는 마필들이 서울이면 부산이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맞힐 때 가족 여러분들은 같이 맞춰야겠다. 또 자신감도 있고 그래서 이번 주는 승부주간으로 지정을 한다. 그래서 좀 믿고 참여해서 동참하셔서 저랑 좋은 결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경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입니다. 1000m를 펼쳐진 혼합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경주 승부경주입니다. 자, 1경주 이제 승부경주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지금 이제 8번, 9번 요 마필이 인기를 많이 모읍니다. 피카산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땐 자르셔도 됩니다. 자르셔도 되는 마필이고요. 남도태양은 또 이것도 좀 뭐 제가 보기에는 뭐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건 분명히 터지는 경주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뭐 인기마 1위 단독 1위짜리만 잘라주고 못 맞힌 경주가 있죠. 또 한 마리 자른다고 맞히는 것이 아니니까요. 근데 인기순위 한 7, 8위권의 마필이 훈련의 변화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훈련의 완성도도 좋고 그래서 1경주에도 승부경주입니다. 요 중배당을 제대로 맞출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될 것 같은데 뭐 세네 개만 가도 될 경주입니다. 배당이 워낙 환수가 높으니까. 그래서 1경주부터 요걸로 치면 뭐 너무 아까운 그런 생각이 들어서 1경주부터 한번 승부경주 인기순위 7, 8위권 놓고 한번 제대로 중배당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부산 2경주입니다. 1200m 국산 5군 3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8번 라온카르테에 대한 요 부분을 명확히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마필이 이제 8주 만에 출전인데 데뷔전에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이번 훈련만큼은 제 눈에 안 들어옵니다. 어떤 확 자르는 그런 모습보다는 한 8, 90%는 뭔가 좀 부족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건 뭐 뒤로 돌리고 방어선이 최선이지 그 이상은 아니지 않냐. 훈련의 완성도를 봤을 때. 자, 그렇다고 본다면은 4번마 골든워크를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마필은 나름대로 직전 대비 걸음발이 좀 더 많이 늘어난 그런 모습이고 훈련의 완성도 측면에서 본다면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 충분히 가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든워크를 강하게 충마를 일단 추천드리고요. 거기에 이제 5번마 코리어 위너, 이 마필이 이제 인기 덜 모으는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 나름대로 상위구가 병합 보시에도 여유있게 앞서 나오고 걸음발이 아주 쫙쫙 늘어나는 것이 낭창낭창하고 상당히 좋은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리어 위너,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 충분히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6번마 프리미엄급도 나름대로 이제 걸음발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폭도 안정이 돼 있고 어린티도 제법 벗었고 상당히 직전 대비 더 띄워준 마필입니다. 2주 만에 출전이지만 거기에 이제 9번마 천지거탑이죠. 나름대로 데뷔전을 치른 마필인데 싹수는 있는 마필 같습니다. 마필 자체는 기본 가닥지가 있는 주행에서 안정돼 있고 데뷔전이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4번마 골든워크 강축으로 해서 5번마 코리아 이너, 6번마 프리미엄급, 9번마 천지거탑, 자, 세 구멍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입니다. 1400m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터질 공산이 상당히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주 큰 배당은 아니어도 분명히 터질 공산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우선적으로 5번마 초인신화가 나름대로 직전 경주 비교적 여유있게 2차로 왔는데 여전히 뭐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필 자체는 직전 정도의 컨디션만 보여줘도 여기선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로 요걸로 이제 충마를 추천드리고, 우선적으로 1번마 찬란한 우승, 이거 비인기 마필입니다. 아, 주행 자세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 5,250만원짜리 마필인데 나름대로 병합 보시에도 아직 근성을 보여주고 있고 시네마답지 않은 그런 면모, 또 더군다나 1번 게이트죠. 주행검사 시는 별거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훈련 상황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꼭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5번마 천행질주가 나름대로 이제 지구력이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대비 좀 더 띄워줄 마필입니다.
거기에 이제 외곽 쪽에 11번마 해미루란 마필을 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 마필이 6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인데 마필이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 확연히 변화된 그런 모습. 그래서 어떻든 네두로 진행이 되는데 초인신화를 전 근소한 우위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걸 현장에서 잘 엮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초인신화 축으로 해서 1번마 찬란한 우승, 5번마 천행질주, 7번마 해미루. 자, 터질 경주가 터질 공세가 많은 경주입니다. 자, 부산 4경주입니다. 1200m 혼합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3번마 다하미 나름대로 직전 경주 승군전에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이제 제대로 조교를 했습니다. 나름대로 뭐 직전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로서 뭐 충분한 손색이 없는 마필입니다. 이거는 뭐 인정을 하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선 1번마 아인스가 나름대로 이제 걸음발이 좀 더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안정적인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어서 또 게이트 유리하고 충분히 뭐 이상 기대치 가질 수 있는 훈련 상태를 만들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2번마 강자의 힘, 직전 경주부터 이제 변화가 왔는데 직전 경주에는 뭐 그렇게 큰 의지는 없어 보였는데 의외로 막판에 끝걸음이 아주 나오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죠. 저희 마필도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5번마 남도영웅. 자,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 걸음발은 분명히 살아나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훈련의 완성도도 있고. 그래서 뭐 이번 경주는 3번마 다음에 축으로 3마리면 결정이 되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한 병하고 정리할 예정인데 3번마 다음에 축으로 해서 1번마 아인스, 2번마 강자의 힘, 5번마 남도영웅. 자, 세 구멍 안에서 끝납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1200m 혼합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나름대로 이거 좀 터질 공산이 상당히 많다. 왜 그 이유는 1번마 셀록스라는 마필을 저는 이게 인정하기가 요번에 훈련적으로 볼 때 썩 그렇게 다가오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 않느냐. 물론 이제 뛴 걸음만 보면 그런데 저는 한 2, 3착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셀록스는 2, 3착 정도로 보고 있고, 지금 이제 제가 좋아진 마필은 일단 4번마 슈퍼브라운. 나름대로 이 마필은 직전 경주부터 좀 변화가 오기 시작했는데 이번에도 나름대로 훈련의 완성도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좋아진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배당 마필로 5번마 블랙 알렉스를 좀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마필이 주행검사 시 이제 보여진 그런 걸음발은 없는데 훈련 자세나 또 스포츠 발쓰임이 이건 어린 마필이 아닙니다. 상당히 변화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행검사를 받고 나서 이 마필이 변화가 확 온 것 같습니다. 이 마필은 현장에서도 좀 컨디션 좀 살펴야겠지만 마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요거 꼭 유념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2번마 한백이어로죠. 한백이어로 나름대로 직전 경주부터 변화가 있는데 조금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충만을 정하기보다는 네두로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7마리 뛰지만 어렵습니다. 이번 경주가 셀룩스 때문에. 그래서 1번 셀룩스는 좀 불안한 모습 보이지만 좀 약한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가자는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2번마 한백기어로, 4번마 슈퍼브라운, 배당마 블랙 알렉스까지 자, 네두 추천드렸습니다. 자, 부산 6경주입니다. 1300m 국산 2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4번마 라이징골드, 이번 경주 강력한 충바죠. 왜냐하면 또 지난번에 뛴 걸음도 있고 이번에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지고 아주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컨디션이라면 다른 마필들과는 뭐 3, 4마신 이상 대차로 여유있게 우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강축이 있습니다. 자, 강축이 있는데 인기순위 한 4위권 마필이 너무나도 훈련의 완성도가 좋습니다. 마필 8마리밖에 안 되니까 이 꼼꼼히 이제 후차권을 살펴봤는데 그건 단통으로 갑니다. 인기순위 한 4, 5위 될 것 같은 단통이라도 뭐, 이제 4가 얼마나 바람물지 몰라도 5배에서 7배 나올 겁니다. 분명히. 그럼 이거 제대로 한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후차권 노리는 마필 너무나도 완성도가 좋고 또 자료도 풍부해서 제대로 확인하고 또 검증을 거친 마필입니다. 자, 큰 배당은 아니지만 이건 제대로 한방 찍어 먹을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부산 6경주 4번마 라이징골드 강추를 해서 단통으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7경주입니다. 1600m 국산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메인 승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나름대로 지금 터질 공산이 많은 그런 경주입니다. 지금 뭐 1번 와일드버닝, 2번 비바즈 레전드, 3번 스프링거리 이제 인기순 1, 2, 3입니다. 요거 다 나빠 보입니다. 와일드 버닝이 좀 아사모사하긴 하지만 비바 레전드 같은 경우는 완전히 잘라도 될 마필이고요. 스프링골도 반반이고요. 뭐 거의 뭐 제가 보기에는 뭐 힘들지 않나 이렇게 보는데 인기순위 밖에 거 있는 마필 중에 두 마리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거 한 방을 가면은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뭐 50배 이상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인기마 와일드 버닝이나 뭐 선장에서 선장 포지션 조금 이런 방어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여기 한번 제대로 한번 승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배 이상 나올 것 같은데 나름대로 인기순위 한 5, 6위권 마필 됩니다. 이거 맞고 한번 제대로 한번 중배당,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승부, 메인 승부에서 한번 화끈하게 한번 승부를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8경주입니다. 1800m 혼합 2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저는 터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인기 마필 초강. 이건 뭐 제가 데뷔전 이후에 맞춰드린 마필이고, 이 마필은 이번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뒤도 쫑쫑대고 지난번에도 사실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레이스가 좀 약한 측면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확연히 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초강은 잘라도 될 것 같고, 바세바 파크도 그렇게 썩 믿음이 가는 마필은 아닙니다. 지금 컨디션만 봐도. 그래서 컨디션이 좀 살아나긴 했는데 그렇게 완성도 있는 그런 측면은 아니지 않느냐 하는 측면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바세바 파크에 대한 믿음도 저는 좀 떨어지는 맛이 있고, 방어선이지 막 그렇게 떨어지는 맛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충만은 5번마 스트리트 이벤트입니다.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시는데, 바세 초강은 잘라도 되는 마필이고요. 바사의 밖은 이제 본전 정도 방어해놓고, 좋아진 마필이 1번마 영웅대로는 마필이 이제 배당 마필인데 이 마필을 좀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필은 상당히 칼칼한 맛도 있고, 2월 20일에 4착차 없이 4착 갔는데 그때 당시보다 좋다면 인기 마필이 불안하면 충분히 가능한 영웅대로고요. 거기에 이제 더 배당 마필은 이제 10번마 아이고보입니다. 아이고보. 이 마필이 이제 점핑 출전하는 마필인데, 마필이 나름대로 상당히 안정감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필 자체가 상당히 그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요게 내문 요게 배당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지금 다른 마필은 튼튼이가 더 좀 좋아지긴 했는데 아직도 튼튼이 자체는 뭐 그렇게 썩 그래서 아직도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튼튼이까지 못 가겠고, 그래서 세 구멍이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트리트 이벤트 축을 해서 1번마 영웅대로, 3번마 바세바 파크, 그 다음에 10번마 아이고보까지. 자, 아이고보나 영웅대로가 들어오면 배당이죠. 이거 노려볼만 합니다. 자, 부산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1500m 국산 3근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고배당 추천 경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인기가 제가 볼 때는 인기 순위 거의 말 11명 뜨는데 한 10위나 12, 90, 11이 될 것 같은데 5번마 골드 찬스입니다. 이 마필이 예전에 좀 뛰다가 한동안 좀 계속 부진해서 부진한 늪을 가고 있는데 마필의 변화가 구보에서 확증이 느껴집니다. 야, 이거 너무나 많아 배당 마필이니까 보고 또 보고 확인하고 또 확인했는데 이걸 뭐 요 골드 찬스 놓고 승부 경주까지 가기는 그렇고, 요 골드 찬스 놓고 저는 충만을 놓고 한번 가보자. 뭐 현장에서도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저도 그렇게 갈 예정인데, 그래서 후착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난타전입니다. 상당히 난타전이고 무비강자고 파이널 거리 인기 모으는데 이 두 마리가 그렇게 썩 훈련이 완벽하다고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파이널 같은 경우 인기 1위 마필인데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터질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골든 찬스 놓고 긁어도 되죠. 바닥 뭐 네 구멍 다섯 구멍까지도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저는 이제 고배당 추천 경주로서 5번마 골드 찬스 좀 강하게 추천드리면서 요거 놓고 한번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 10경주입니다. 1900m 국산 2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 송경주입니다. 자, 지금 여기는 이렇습니다. 이제 맥은 이렇습니다. 7번마 황금장군은 나름대로 이제 걸음발이 많이 살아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요 마필을 강하게 충만해 놓고 이제 가야 되는데, 나름대로 이제 그 다른 마필들의 편성을 이렇게 보면 지금 2번마 글로벌 강자하고 10번마 금호강자가 인기를 모을 마필인데 5번마 라온 이거 요 정도. 근데 요 마필들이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글로벌 강자도 뭐 이렇게 썩 좋아 보이는 그런, 금호 강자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는 그런 아니고, 라온 이글도 아니고. 근데 인기순위 한 6, 7거래 마필이 제대로 한 누가 뛰는 마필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마필 놓고 갈 거냐 황금장군을 놓고 갈 거냐 현장에서 결정을 하겠지만, 황금장군은 제가 보기에는 되는 마필입니다. 근데 제가 노리는 후창 마필도 너무 완성도가 좋습니다. 마지막 경기 분명히 터집니다. 분명히 터지는데 나름대로 이거 한 3, 40배, 4, 50배 나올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덮어서 남은 시간 덮어서 마지막 경주 아주 터지는 배당 꼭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2번마 글로벌 강자, 10번마 금호강자, 5번마 라온이가 좀 불안하다. 거기에 황금장군은 충만한 손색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황금장군 축으로 놓고 공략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근데 요거 놓고 배당 마필 제대로 찾아내서 한 방을 때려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이경주입니다. 900m를 펼쳐주는 제주마 4세 이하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기는 굉장히 혼전이다. 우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인기마 혼전 가능성인데 우선적으로 이제 8번마 한라비상 나름대로 훈련 상태가 좋다고 합니다. 이 마필. 훈련 상태가 좋다면 뭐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나름대로 이 마필은 근소한 우위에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됩니다. 거기에 이제 9번마 승승무대죠. 직전 경주 좀 아쉬운 걸음발인데 나름대로 훈련량을 좀 늘렸다는 것이 이 마필한테 메리트가 좀 될 수가 있겠고요. 거기에 8, 2번마 서운명물, 이 마필도 이제 계속 아쉬운 걸음발을 보였는데 편성을 이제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본다면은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7번마 겸비. 자, 이 마필도 나름대로 이제 바닥을 치고 있는데 나름대로 이제 마필은 좀 더 살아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 뭐 그렇게 편성이 이렇게 센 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마필만 좀 좋다면 여기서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면서 8번마 한라비상 충마로 9번마 승승무대, 2번마 성명물, 7번마 겸비까지 세 구멍입니다. 제주 4경주 한라마 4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승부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나름대로 이제 6번마 송산포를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뭐 지난번에 자, 전현주 기수가 기를 기승을 했습니다. 진행데 조교가 좀 약한 측면이 있었는데 나와서 이제 승부를 이빨 했습니다. 그래서 3차를 했는데 그래도 이제 못 들어오니까 이번에 아주 칼을 갈았다고 합니다. 나름대로 뭐 칼 갈았다는 표현은 뭐 조교한테 별로 안 쓰는데 그 정도 얘기가 나오는 정도면은 나름대로 이 마필 6번 성상포는 인정을 해야 된다. 지난번보다 많이 좋아져 있다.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는데 후착이 나름대로 재밌는 그런 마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밌는 마필이 있어서 이건 좀 한 방으로 정리가 될 건데 10배는 넘지는 않아도 그 정도 선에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 방으로. 아주 재밌는 그런 모습. 그래서 성산포 놓고 가면 뭐 여기 뭐 후착만 한 방으로 가느냐 방으로 적중하느냐 이런 차이지 적중은 한데 얼마만큼 이제 한 방으로 가느냐 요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산포 놓고 제대로 한 방 찍어먹는 승부경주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6경주입니다. 1000m를 펼쳐진 한라마 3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마 봄의 나라, 요거는 뭐 충마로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시는 분 기억하시는지 몰라도 지난번에 제가 이제 승부 갔는데 13으로 한 방이 들어갔었는데 2번마 운사가 끼어들면서 아주 배당이 터졌죠. 다 왔는 줄 알고 끝났는데 <laughs> 뭐 싱이 날라와서 그냥 2착으로 그냥 됐는데 그때 굉장히 아쉬웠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봄의 나라가 칼 갈고 뭐 기수도 제대로 나왔고 마필 자체는 뭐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직전 대비 확연히 좋다니까 여기서는 충분히 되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거 쌍대가리까지 보셔도 되는 마필입니다. 이번에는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자, 이제 9번마 강하다. 이 마필도 이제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빨이 보여줬는데 해볼 만한 편성입니다. 훈련도 좀 어느 정도 돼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마필 자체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6번마 천년바위 직전 좀 아쉬운 걸음빨이었는데 나름대로 이 마필도 초반에만 좀 서두르면 이 마필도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마필 자체는 뭐 충분히 가능성 있는 편성 만났고, 3번마 백군. 자, 이 마필이 인기는 좀 덜 먹을 마필인데 나름대로 승부 의지가 계속해서 없었던 마필인데 이번에 좀 훈련량을 좀 늘렸다는 점에서 좀 기대치가 갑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1번마 봄의 나라는 강추입니다. 이건 강추를 추천드리고요. 9번마 강하다, 6번마 천년바위, 3번마 백군. 자, 세 구멍입니다. 자, 제주 8경주입니다. 1400m 3세 이상 한라마 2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혼전이죠. 이번 경주도 상당히 까다로운 혼전인데, 자, 우선은 제가 이제 7번마 무한신비 이 마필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마필이 전형적인 추입 마필이죠. 전형적인 추입형 마필인데 훈련 상태가 좋고 또 1400 거리 나름대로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무한신비가 지난번에 1200에서 또 입장을 했는데 거리가 늘었으면 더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필도 현장에서 좋다고 하니까 이걸 뭐 제가 강하게 충마를 추천드리고, 10번마 명품간 지난번에 우승을 했는데 나름대로 요 마필도 각 직전 대비 훈련량을 좀 늘렸고 승부전에도 또 기본 걸음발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 기대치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4번마 탐나갑부 직전 경우 좀 아쉬웠죠. 약간 뭐 냄새가 나긴 했는데 이번에 또 훈련을 잘했다고 하니까 충분히 입상 기대치 가질 수 있고, 1번마 독주세력, 이 마필이 이제 배당 마필인데 계속해서 이제 바닥을 기고 있는데 분명히 이 마필은 한 발 뛸 마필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훈련 상태가 좋다고 하니까 이건 배당 마필로서 꼭 가져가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7번마 무한신비 강축으로 10번마 명품간, 4번마 탐나갑부, 1번마 독주세력. 자, 세 구멍입니다.